아, 떨려.
또가 여섯 시.
여섯 시 봤어, 여섯 시 봤어. 소가 밑창. 우와!
와, 뭔 일이야? 녹았다.
뱀스턴.
뭔 일이야?
미라 빠졌어요.
밸런스 왜 이래 기절?
또가 세 시. 아니, 아홉.
묶음 여섯 시.
어, 아파.
소가 세 시. 아, 소가 아홉 시.
오드리치 컷. 사제컷, 사제컷.
아, 아파. 주 여섯 시. 여섯 시 밸런스 왜 이래?
컷. 잼민이 세 시. 벽산 여섯 시.
갱, 갱민이 기절? 아, 기절 아니다. 소가 세 시.
폰소가 세 시.
아, 소가 아홉 시. 세 시는 더 씨.
아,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헷갈린다. 어, 헷갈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온도 한 시.
어. 오, 아파.
와, 씨, 벽 터지는 거 봐.
피카 열두 시.
중앙.
레펠도나, 레펠도나.
저기 세 시 들어갈 분. 세 시 같이 들어가면, 들어갈 분? 들어가면 저. 아, 저기 영수 있구나, 저기.
또가 버섯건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이고. 저 사제 뒤로 백콜 좀, 사제 뒤로 백콜 좀.
아, 아파.
백풀 하면 다 죽음, 백풀 하면 다 죽음.
저거 그럼 헬버드님 갈 수가 없대. 살려야 될 것 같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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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콜.
지금 콜 완료. 아, 뭐야.
와, 뭐야? 지마.
온오프 꺼져요.
네. 헬버드 껴 살렸어?
아니, 아직.
살려줘.
펴가지고.
오, 소가님 살려줘요.
아유, 씨. 저거 딜라인, 딜라인 아홉 시 봐야 돼요. 딜라인 아홉 시. 저기, 지마랑, 뭐, 지마랑, 고등 라인.
와, 도가 세 명에서 린치당.
와,
전원이 열, 전원이 열두 시 봐줘. 전원이 열두 시 봐줘.
헬버드님 발스 안 샀대요.
지금 하고, 하고 계실걸요?
아니, 발스는 못 샀다는데요.
아이. 전원 어디 갔어?
아니, 그냥 재정 한번 하면 안 되나?
전달된 거, 전달됐나봐요.
아, 오케이.
온도 조절 열두 시.
영양이.
아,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전원, 어, 전원 같이 붙어줘. 전원 열두 시 붙어줘.
또 열두 시.
여기 이별이랑 그냥 붙어줘. 붙으면, 붙으면 바로 잡아. 여기 셋이 많아요. 셋이 붙어야 돼요, 그냥. 아이.
몇 들어가는 중.
핫돈이는 같이 붙, 붙어주세요, 그냥.
적설 아들라인 컷.
이 마이젤라인 그냥 계속 붙죠, 그냥.
아, 강력스탄.
발이 안 돼. 여기절.
제발, 제시가. 이뽀삐 제발.
박산 셋이. 아유, 씨.
와.
또 여섯 시, 세 시,
나 폴 한 번만 해줘라.
어?
폴 한 번만 해줘라.
잠깐만, 나 화병.
또 열두 시, 아홉 시, 또 여섯
아유, 씨.
헐.
시.
나 혼자 붙으면 못 잡는데, 그냥. 세 시. 세 시 못 오랬지. 세 시 온도 조절. 온도 조절 세 시. 열한 시, 한 시. 한 시 이별 준비 중 피카.
아, 목검.
하더니 제, 제 오른쪽에 마델라인 있어요.
목봄이랑 소가 겹차인 거 마찬가지.
아유, 씨.
아, 이거 앞라인 너무 없는데?
그러니까 앞라인 붙어줘야 되는데. 아, 세 시 좀 붙어주세요, 그냥.
아이고, 통화가 다 산다. 아, 제발.
탱커가 왜 와본 거?
내 사제도 터졌네.
세 시 계절. 세 시 계절.
소가 계속 저만 보는 중. 중앙.
나 세 시 좀 같이 와줘라, 나.
아니, 내가 지금 물리고 있어.
그래?
아, 진짜 눈이 진짜. 그만 피해.
어, 버프 다 사라진다. 리액션 꺼졌어요. 확인.
랩다, 셋이 랩다.
왜 이렇게 아파했더니 버프가 자꾸 꺼지는 거.
셋이. 셋이 지마.
컷.
셋이 지마.
아, 소가 낫다.
이 벽산.
아, 야, 어려운데, 구도가?
이 셋이 그냥 사 대, 오케이. 바로 위에 이별.
묶으면 중앙.
나이스.
그 밸런스랑 같이 있어요.
또 있어요.
이별 피카 같이 있어요, 이별 피카.
아, 버스콘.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지마가 너무 아파.
어, 도망가고 싶다.
이게 셋이 지마.
아, 움직일 수 없.
아유. 밸런스 엘의 프리딜.
보고 있어요.
오케이.
와, 씨.
아, 아우, 없어.
세 시에 눈밖에 없는데.
자, 버섯 한번 쓰고 올게. 아이씨, 빠져야겠다.
아,
그 빠지다, 살짝.
조금 나 범인가?
어, 어, 어.
응, 조금 천천히.
저 입구 소가 묶음. 온도 조절.
우리 입구 먹혔어.
입구 먹힘.
아홉 시, 온도 조절.
어우.
아, 세 시에 너무 없어.
바로 버섯 끌 거임?
어, 잠깐만, 여기다. 막 그게 안 돼. 아유, 너무 안 모인다. 안 모인다.
버프 받으세요. 한시 꼬라드릴게요. 와서 버섯 꺼.
이게 아홉 시, 세 시? 열두 시?
이거 그냥 적팀, 적팀 입구로 와요. 적팀 입구 쪽으로 와요, 그냥. 적팀 입구 쪽으로 와요.
아홉 시 많아요, 상대.
저희 세 시 쪽으로 오세요. 세 시 쪽으로 그냥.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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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허.
나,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케어 좀.
계속 하는 중, 계속 하는 중, 계속 하는 중, 계속 하는 중.
아이씨. 아유, 씨.
우와, 나도 녹는.
이건 버섯인가? 졸라 아프다.
아, 버프 터졌어. 버프 컷.
묶음 세 시.
아, 몇 명이 붙는 거야.
여기 위에 지마라인. 세 시 지마라인.
와,
아,
큰일 났다.
밸런스랑 피카.
우유 저한테 여섯 시.
낙사. 기절. 이게 다 기절. 이 한시 다 기절.
저기 못 들어가겠다. 목검 중앙 사제 물렸어요.
앙, 아펑.
나 아파. 이 바로 위에, 사또님 바로 위에.
와, 씨.
선이 거슬린다.
소가 엄청 세네.
아우. 버서커 떨어진.
여기 밑에.
아!
셋이 많아요. 셋이 많아요. 셋이 많아요.
중앙 소가. 중앙 목검 소가. 무드리치 중앙. 어, 한시 쪽 케어 자체가 안 돼, 거기.
그럼 어떡해?
살짝 중앙 좀 가까이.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무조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파. 온도 조절 깠어요, 분신. 아, 일 점. 한 방만, 한 방만.
미안, 나도.
세 시, 격산. 한 시, 백합, 백합. 아유, 나 삼지마한테 사고당하고 있는데, 그냥? 어우, 씨.
아니, 그쪽으로 가질 못하는데?
아씨.
한 시, 한 시 많아요, 한 시 많아요.
아, 아파. 와, 형님 너무 아프다.
격산 다섯 시.
아우, 감도가
아, 밀어 좀.
너무 찝힌다.
밀어 좀 줘.
아니, 안 보여.
아, 다섯 시. 아이, 법사 안 되진다. 세 시 무드리치.
오, 뭐지? 보호에 한 방에 죽었네?
아이, 명령 마이크 오늘 안 하냐?
묶음 버서커. 묶음 셋이 버서커. 아이, 뭐 들어가자 못하겠다. 한 시? 한 시 이별, 이별 버서커 같은데? 이별 기절. 아유, 씨. 콜 좀 해줘.
오케이. 바로 위에 묶음. 묶음, 묶음.
묶음 버서커.
어씨.
묶음 버서커.
와, 힐 봐. 죽질 않네.
소가 묶음 버서커. 아, 소가 묶음 버서커다.
와우.
갱님 일곱 시. 아이고, 힐 좀. 아, 이 사제가 케어하니까 못 잡는다. 묶음 저한테 붙었어요.
몇 시에 있어요?
묶음 아홉 시. 열한 시 쪽. 소가도 왔다.
버서커구나.
쪼가랑 온도 조절. 다 열한 시 쪽. 어, 버프도 안 들어가고.
아, 포커싱이 안 돼. 이별 다, 일별 일곱 시. 아유, 씨. 이별, 이별 여섯 시, 이별 여섯 시.
오.
리액션 꺼졌어요.
아유, 씨.
아유.
이별 다섯 시 버서커. 아, 이거 바꿔야겠다.
나는,
헐. 점수 뭐야? 님들 화이팅! <laughs>
저희 마이크가 없어요.
아,
그래요?
연명자가 없어요, 그냥. <laughs>
삼십만 점? 중앙에 딜 많이 밀려요, 지금?
네. 아니, 저기 암, 저기 마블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
어,
소가 먹고 쫓아와.
여섯 시. 아파.
저기 양, 양주님 있어요?
없어요. 대신 다른, 따, 다른 용들 있어요.
어, 그래요?
다른 용들.
오, 소가.
또,
와, 중간에 방에 진짜.
이것이 뭐야, 이거. 아, 나.
참.
다골당해, 나 다골당해! 여기 온도 조절 분신 깠어요. 쏘가, 쏘가.
아, 나도.
아, 쏘가, 분신. 나 힐 좀, 힐 좀. 쏘가 아홉 시.
계속 주는 중.
나이스. 온도 조절 계속. 나 촛불 좀.
오우, 음.
와, 셋이 아무도 없는데.
셋이 안 들어가, 그냥.
아무도 없으면 그냥 들어가지 마. 중앙에서 싸워, 그냥.
못 들어가겠어, 그냥.
아니, 마창하면 되는 마창하면.
어차피 뒤에서 쟤네 사제 파치 들면 못 잡을걸? 셋이 몇 명 없으면?
근데 저희 뭉쳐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어.
아, 사진을 가가지고.
아이, 푸님이 나 강제 휴식 줘가지고 지금 멍 때리고 있어. <laughs>
<laughs>
아니, 집 앞 커버 오죠?
저기 삼, 삼십만 하네요, 보니까. 뜨는 거.
네.
네.
조건 분신 깠음?
아, 아,
아, 열두 시, 뭐, 초도가!
물리면 그냥 얌전히 죽고.
아, 오너가 진짜 좋아지네.
열두 시 영설.
아, 아파. 호이, 호이 텔포.
아씨, 벽.
호이 텔포. 텔포.
아홉 시.
아, 도와줘. 와, 저 힐 지려. 법사의 사제.
나 아파.
아, 안 보여.
<clears throat> 근데 힘내세요.
<laughs>
삼십만, 삼십만 점 차이로만 져보죠, 한번.
저희 아홉 시로 모이죠, 그냥? 너무, 너무 터졌어요, 그냥, 지금. 풀 좀. 아홉 시 풀 좀.
이달.
스코 안쓸 사람이 나.
어?
고속. 아, 오버가 너무 안 터지네.
아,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어, 뭔,
또 이걸?
딜이 한 번에 들어오네? 들어오다가.
아, 이거. 못 잡으면은 뒤에서 그냥 계속 때리는데.
아, 자겜.
현철이 다음 판에 저거 고지소녀 하자.
그러나?
소녀로 들어와야 되겠다, 이거. 음.
야, 니 그거 있냐? 미라 휴대 있냐?
뭐?
아, 미라 휴대 없네. 엘레, 엘레.
엘렌이 계속 보고 있어. 그냥 내가 계속 죽어서 그렇지. 살 수가 없다.
아, 쟤네가 누구나 잘 터져.
화면, 화면이 안 보이니까 잘 모르겠네.
어, 이 사람들 갑자기 안 물다가 오늘 왜 이렇게 물지?
물, 물만 하니까. <laughs> 온도조절 계절.
그만 뛰어.
아, 치마가 안 죽어. 타서 죽고 싶어.
지마를 잡고 싶은데 들어가면 세 명이 잡을까?
그거 맞아. 아니, 도가도 나 때리고 있다.
열두 시 반음?
우리 왜 사람이 없어 보이지?
이제 이별.
어우, 토도가 몰려다니는 거 개무섭네.
어,
바포 꺼졌어요.
나 토도가.
겁나 지금?
피카 셋이. 살려줘! 살려줘!
아홉 시로 다시 콜.
힐 좀! 오케이, 나이스. 아홉 시 갱미. 묶음. 아이고, 죽었다.
어, 삼도 같이 같이 때리는 거 봐.
어, 이 자연을 너무 많아.
아홉 시 묶음.
어,
힐 좀.
<laughs> 야, 이거 셋이 지려.
왜?
개맛.
일 분.
헐, 백만 데미 가자! <laughs> 백만 데미.
아, 아파.
이렇게 가면 질건 아니야?
죄송합니다. 제가 한 오십만 점 기부한 것 같습니다.
왜요? 그럼, 그럼 다음 판에 빠지세요.
죄송합니다.
아, 장난, 장난, 장난. 아, 장난, 장난, 장난. <laughs> 아니, 왜 사과를 해요, 갑자기. <laughs>
제가 한 오십만 점 기부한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
어? 오십만 점 기부하기 쉽지 않은데?
<laughs>
아, 빡겜님 화이팅!
게임 아니야?
아니, 근데 아예 뭐, 점수 차이가 딜 교환 아예 안 되는 것 같은데? 오십만 점이요?
네.
이겼어요?
으앙.
수고.